신화에서 들어갔는데 다 바꾸길 잘했어요.
반갑네.
일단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다 좋은데 왜 등수가 삼천이백이에요?
이제부터 올라갈 거라서요. 알겠어요? 이제부터 올라갈 거라서.
순혈보다 혼혈이 더 편했던 걸까?
그쵸? 지금 이득 교환을 한다? 어이가 없네.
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방어지.
손절해. 이거 멍청이네. 멍청이는 합시다. 이거 하나 줘, 하나 줘. 이거 깃펜 하나 줄게요. 근데 엘프 궁수보다 좋아 얘가 무조건. 엘프 궁수 십상위 호환이야. 아, 기손실이 아니야. 광해 선물 있잖아.
효니야 방송 실력은 인정한다.
백상년 다른 사람 말 듣지 마. 너만 해 주어도 돼.
알았어. 그러고 있고 그럴 거야 앞으로도.
핵모술에 맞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요렇게. 왜? 지불용.
효니야 그대 끝나고 이미 통속 기사가 아니냐?
아이, 그건 또 뭔 기사야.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
하씨.
축복이 필요하신가요?
이거 하고 바르면 교환 됐는데. 맞네. 하고 하다.
팩트, 엘프궁수 상위호환님 건 맞는데 엘프궁수 쓰는 덱이 없다.
나는 핸드가 안 마르잖아. 아니 또 이득 교환하네. 개짜증나게.
매출이 아주 폭발적이야! 매출이 아주
아무거나 때려넣고 성서 넣으면 아무튼 성석이 쌓이는 거고.
사이클 돌려, 사이클 돌려.
이런 열띤 수업은 정말 수업일까요?
근데 확실히 기존의 순혈기사 단점을 보완했다는 느낌은 있음.
지금 보완했어.
또 죽는 걸 수도 있지만 크크크.
지금 순혈기사 단점 완벽하게 보완했어요. 완벽하게. 드로우 흑마보다 빨라. 빠르잖아요. 지금 열넷, 열다섯이에요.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이 덱 천백십일 티어다.
어, 입찰해도 될까?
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방어지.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
삼천 숨결 하지마 제발.
맨날 몸집으로 밀어붙이는 성기사가 연필까지 잡으니까 완벽해졌네 디귿글.
또 덤벼봐.
이 세상에 필요한 영웅이 되세요. 위대한 뜻이 우릴 불러요.
선덱을 모시기는 미드레인지 덱이 있다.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뚜슝바슝 히프.
하... 두 개로는 안 될 텐데요.
사이클만 잘 넣으면 한 턴에 최대 십 딜까지 넣을 수 있는데 무시 못할 듯.
하나네. 두 개도 안 돼. 십삼, 십사. 안 죽긴 하네. 십오. 십육. 하지만 너는 잘못 알고 있어.
아무도 못 지나가.
다! 오. 요즘 사제가 그렇게 좋아요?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미라 오 분만 더
근데 할미라를 쓰네.
과연 사제는?
이거나 읽어보시죠.
미라 오 분만 더 잘래요.
뭐야.
어이 멍청아, 나 아니야.
절정. 일단은 일 렙을 찾아볼게요. 등교 첫날로. 아, 근데 아쉽다. 아.
효니야, 야발 크갈비 구독하고 한 번도 방송 안 키고 정수씨 구독하고 방송 한 번도 안 킨다.
이거나 읽어보시죠.
그 돈으로 치킨이나 사 먹을걸.
그래. 손해보지 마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심폭 안 쓸 것 같은데?
이 세상에 필요한 영웅이 되세요.
나 아니라고! 나 아니야!
위대한 뜻이 우릴 불러요. 이 세상에 필요한 영웅이 되세요.
어이, 멍청아!
더 높이, 더 멀리.
괜찮습니다, 기펜.
복종하는 법을 배워라. 복종하는 법을 배워라. 일해라.
누가 대장인지 보여주마.
정의를 위해.
기펜 아직 하나도 안 썼어요. 그거 생성된 겁니다.
이 세상에 필요한 영웅이 되세요.
그거 니한테 쓰면은 아, 되네. 맞네.
위대한 뜻이 우릴 불러요.
길 비켜라!
와.
더 높이, 더 멀리.
이 차례도 될까? 난청 피우지 마!
너무 늦어.
크롱.
께서 곧 돌아오신대.
날아라, 놈들의 살점이 묻어나라.
어이, 멍청아!
정말 잘하셨어요.
정의를 위해. 난 상상 그 이상의 존재다. 광기에 굴복하라.
우미는 오바야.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사트라스 굳건히 버텨낼 겁니다.
나 아니야!
정의를 위해.
고문을 시작하자.
죽음의 역병 안 쓸 것 같은데요. 템포 사제라서.
진짜 수업을 시작하자.
내 마법을 보여줄
그래, 알브라 쓰면은 역병을 쓸 수가 없어.
고문을 시작하자.
어이, 멍청아! 멍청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어이, 멍청아! 멍청아!
무너진 태양을 위하여.
나 아니야! 나 아니야!
<laughs>
어이, 멍청아! 멍청아!
아,
사제를 이기다니.
무상성이야 이래. 상성이 없어.